밀무역 하니까 그래서 저 원정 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예요. 근데 중국이 고구려나 부여나 고조선을 약탈경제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 말이고, 우리는 중개무역이기 때문에 한 번도 그냥 뺏어온 것은 없죠. 다 뭔가 물건, 물물교환했던 중개무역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점을 아셔야 하고, 그래서 이제 왕건의 고려가 오백 년 있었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는데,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고려가 이름이 너무나 많으니까 고구려 고려, 그 다음에 발해 고려, 궁예의 고려, 왕건의 고려 하니까 헷갈리지 않냐. 하나도 헷갈릴 것 없다 그랬어요. 고시고려, 대시고려, 왕시고려 이렇게 부르면 된다 그랬어요. 그러면 그렇게 부르면 아니 뭐 사람 이름으로 부르면 쓰겠느냐. 이성계 조선으로 불러도 상관없어요. 그 구분하기 위해서 고조선하고. 왜 그러냐면 그렇게 다 불러요. 외국에도. 프랑스도 뭐 부르봉 왕조, 뭐 다 왕조 이름 다 부르잖아요. 사람 이름으로. 뭐 베트남도 리, 리왕조, 쩐왕조 이런 식으로. 그 이씨 왕조, 어, 그 다음에 쩐치 왕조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는 그런 것으로 뭐 시비할 생각하지 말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조선, 에, 오백 년을 이 특히 무슨 뭐 그 문약이 흘렀다. 특히 이제 일본 그 친일 학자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, 전혀 이 봉건 경제도 안 돼 있는, 그보다 더 열악한 그런 뭐 경제랄 것도 없는 그런 조선 오백 년 경제다 이렇게 말하는데요. 예, 그, 그거는 이제 그들로 말, 그들이 뭔가 비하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인데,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조선 왕들이요, 이십칠 왕들이 어떻게, 특히 철종까지가 정근여사니까, 조선 왕들이 뭐 호화스럽게 먹고 뭐 아마 굳이 꼽자면 연산군 정도나 제멋대로 살고 그냥 흥청망청 살았을 것 같은데, 대부분 왕들이 하루에 <clears throat> 똑같이 이 백성들처럼 뭐 물론 백성들이 잡곡밥 먹을 때 이 밥을 먹었겠죠. 근데 뭐 그 정도예요. 뭐 서양의 그 호화의 극치를 이루는 서양의 무슨 뭐 폭군들 같이 살지 않았고, 그리고 계속 공부를 했어요. 경년이라 해가지고 의무적으로 공부했어요. 그러니까는 그리고 선비들이 그 무슨 뭐 요새처럼 재테크하지 않고 계속 사회 도덕과 그 다음에 학문과 이런 것을 많이 문덕정치라는데 그것보다. 그러니까 일본은 사무라이 정치잖아요. 칼, 칼의 문화고 우리는 그것이 아니죠. 문덕정치예요. 그러니까 그것을 에, 우리가 그 굉장히 가치 있게 봐야 돼요. 굉장히 중요해요. 부-, 저, 조선은 그 목민관이라고 하는데 지방관을, 목민관들이 그 지방관들을